엠비씨 Everyone.
두 번째 과제는 뭐야?
일 위. 방학 동안 너무 먹었나? 다이어트.
신경 써서 잘라야겠네.
이 위. 예뻐졌다. 소리 듣고 싶어. 단기간에 예뻐지자. 헤어스타일 변신. 삼 위. 먹고 대학생은 옛말. 토익 점수 올리기.
My goodness.
사 위. 새학기 패션 리더는 바로 나. 캠퍼스 패션 아이템 쇼핑.
술 한잔 할래?
네. 오 위. 방학 동안 심심했어. 친구들아 놀자. 개강 파티엔 엠티.
비구이 참 살 거야.
육 위. 올겨울에는 혼자일 수 없다. 소개팅, 미팅하기. 칠 위. 아웃 캠퍼스 쪽이 될 테야. 대외 활동으로 스펙 쌓기. 팔 위. 공강 시간마다 갈 곳이 필요해. 학교 앞 아지트 만들기.
당기시오.
당기시오.
오, 이거 귀엽다.
카페인가 봐.
무대도 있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분들 그냥 카페? 우리 뭐 자주 오는?
그래, 근데 사실 요즘 이런 카페 많으니까 사실.
그치, 그치.
네, 뭐 드릴까요?
네.
체리콕 있나요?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laughs> 아, 정말요?
네.
있어요?
체리콕 언제 먹었어, 너?
언제 고등학교 때 먹던 <laughs> 체리콕. 어, 나왔어. 어.
크랜베리 주스요?
체리콕.
감사합니다.
아, 복고적이다.
한잔 합시다. 진짜 애스러워.
음, 옛날 그 맛.
아니, 그럼 여기 아지트 이유가 뭐 추억의 공간이나 뭐 디자인이라서 이게 그런 이유인 거예요, 지금 여기가? 아니에요? 이거 그냥 커피.
카페인데? 뭐야! 뭐야!
열심히 공부한 자 즐겨라. 낮에는 스터디 카페, 밤에는 가볍게 한잔할 수 있는 바. 하루 한 번 변신하는 트랜스포머 같은 멀티 카페 바를 소개할게. 여기서 잠깐! 멀티 카페 바를 아지트로 삼은 여대생들이 좋아하는 칵테일은? 폭격기 비오십이의 이름을 딴 칵테일. 마셔보면 이유를 알게 된다는 폭격기 칵테일의 매력. 비오십이는 술의 밀도 차이를 이용해 층으로 분리한 후 잔 위에 불을 붙여 마시는 게 특징이야. 원숭이의 뇌를 닮았다 하여 몽키 브레인으로 불리는 칵테일. 뇌출혈이라고 불릴 만큼 충격적인 비주얼과는 달리 석류 시럽이 들어있어 달콤한 맛이 매력적이야.
대학생들이 정말 오기 좋은 딱 정말 아지트인 것 같아요, 여기가.
그니까. 음, 아지트로 삼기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왜냐면 낮에는 커피 마시면서 뭐, 뭐 노트북 할 수도 있고 얘기도
음, 맞아, 맞아, 맞아.
네.
음.
하고 또 이제 밤에는 여기 와서 술 한잔 하고 괜찮네요.
그치, 그치.
그리고 여대생들이 왜 여기가 아지트가 되냐면 보통 바에 대한 이미지는 껌껌하고
그렇죠.
네네네.
시끄러운 음악에 막 불 뿜고 뭐 이런 묘기 같은 것들을 많이 보여주는데 요즘은 묘기 부리는 플레어 바보다는 이런 클래식 바들이 더 많거든요.
네. 네. 아. 아, 그래요?
아.
아니, 항상 이런 거 보면 이거 재미있다고 느꼈어.
네.
어.
우리도 한 번씩 한번 해보죠.
한번 해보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저는 그냥 좀 쉽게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칵테일이요, 준벅이에요.
어, 네.
준벅이 부산의 바텐더가 만든 한국 칵테일이거든요.
그래요? 몰랐어. 어.
한국 사람이 만든 거예요?
한국 사람이 만들어서 세계적으로 알려진 칵테일이에요. 정말 맛있어요.
아, 그럼 저는 준벅을 만들게요.
진, 네.
그러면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집에는 이렇게 바가 없으니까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칵테일 뭐 없을까요?
제일 쉽게 만들 수 있는 게요, 소주 토닉.
네. 소주 토닉?
소주 토닉?
네.
저 근데 그거 먹어봤어요. 소주랑 그거.
네.
토닉.
네.
아, 진짜?
토닉이랑 네, 레몬 해서
거기다 레몬 딱 하면은
어, 진짜?
드실만 하지 않아요?
어디서 먹어봤어, 담비?
집에서.
<laughs>
<laughs> 집에서 칵테일 만들어 먹는 여자구나.
시작해 볼까요?
그럼 저는 준벅 먼저 만들면
네.
준벅 먼저요.
되나요? 네.
자, 잔에다가 얼음을 가득 넣어주셔야 돼요.
네네. 정말
이런 혼자 막 다 쳐요?
좀 더 넣어야 되나?
아, 됐습니다.
네.
담비와 함께하는 준벅 만들기 일 단계, shaking glass에 얼음 넣기. 이 단계, 준비된 재료들을 레시피 용량에 맞게 순서대로 shaking glass에 넣는다. 마지막으로 신나게 shaking해주면 싱그러운 여름의 색을 닮은 준벅 완성!
맛있어? 맛있어, 나도 먹을래.
진, 근데 정말 그 알코올 느낌이 진짜 조금밖에 안 나요.
네,
그지, 그지, 그지?
맛있다. 잘 만들었다.
시키는 대로 했을 뿐.
어.
어,
그럼 이번에는 소주 토닉.
소주 토닉.
저희 진짜 소주를 한번 해볼까 봐요.
진짜 소주로요?
네, 소주는 다들 집에 있으실 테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요, 진짜 소주로 만든 소주 토닉과 칵테일 바에서 파는 진토닉을 두 개를 같이 만들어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네.
어,
네, 만드는 거 정말 간단하니까요.
어, 네, 좋아요. 네, 네.
우리가 흔히 집에 보면 이런 소주잔 있잖아요.
그쵸. 집에는 계량컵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라벨에 요 정도 위치가 팔 부 정도 되는 위치가 정확하게 사십오 밀리리터가 나와요.
윗부분. 음. 네.
예, 일단은
어.
하십시오.
하고,
네.
네, 어, 정확하게 하셨어요.
하고, 이렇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
꼴꼴꼴꼴.
꼴꼴꼴꼴.
자, 토닉 워터를
진토닉.
네.
팔 부 위치까지 그대로 부어주시면 돼요.
아, 이 컵 필요 없이
따셔야지.
네,
그대로.
그대로.
쭉. 자,
레몬이 있어야지 더 맛있더라고요.
그쵸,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네, 소주 토닉 완성이에요.
어, 진짜 쉽네.
현이와 함께하는 진토닉 만들기. 일 단계 진 육십 밀리리터를 넣는다. 이 단계 진과 탄산수의 비율이 일 대 삼이 되도록 탄산수 백팔십 밀리리터를 넣은 후 슬라이스한 레몬을 넣으면 완성.
내가 한번 진, 음.
한번 맛을 보- 보겠어.
맛있다.
맛있어.
응.
응, 한번 바꿔보자.
점점 먹다가.
점점 거의 비슷해요.
그치, 그치.
어.
진이랑 약간, 예.
소주가 약간 조금 더 순할 거예요, 느낌이.
이게 더 순해요.
아, 예, 예.
네, 소주가.
맞아. 이게 더 순해.
약간 이게 알코올 느낌이 더 많이 나.
알코올 느낌도 나요. 집에서 부담 없이 만들어 드세요.
예. 네네네. 어땠어요, 현희 씨?
아, 나는 직접 노트도 만들어 보고 대학가에 있는 아지트 같은 곳을 와가지고 직접 이런 칵테일 만드는 것도 배우니까 진짜 대학생으로 돌아간 것 같아. 너무 좋았어.
맞아. 나도 직접 다 체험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정말 start the day라는 게 정말 약간 몸소 느껴지는 것 같은.
맞아, 맞아. 진짜.
아무튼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다음 주에는 또 어떤 데이가 있을지 우리가 기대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할까요, 우리?
응. 어, 기대돼. 나? 네. 네, 마무리를 해볼까요?
Cheers로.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